현미식물식 하면요, 발기장애가 아주 쉽게 치료됩니다. 모든 발기장애가 다 음식을 가려 먹으면 된다, 제가 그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현미식물식은 비아그라 음식이다. 저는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발기라 하는 것은요, 남성의 성기에 혈액이 단시간 내에 빨리 들이차는 겁니다. 남성 성기 구조가 해면체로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해면이라는 거 아시죠? 그 바다 생물 중에 해면이라는 게 있습니다. 면은 그 솜이라는 뜻이죠. 바다에 있는 솜처럼 생긴 것입니다. 꼭 스폰지처럼 생겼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설거지를 하는데 수세미를 쓰기도 하고, 이게 몸을 씻는데 쓰기도 합니다. 발기가 되려 그러면은 거기에 해면체, 스폰지 같은데 피가 빨리 차야 됩니다. 피는 혈관을 통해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혈관이 넓어야 단시간 내에 찹니다. 좁아지면은 물론 안 차는 것은 잘 아실 거고요. 혈관이 넓도록 하려고 하면은 좁아진 혈관을 청소를 해야 됩니다. 좁아지는 것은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서 콜레스테롤 기름때가 생겨서 혈관이 좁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 음식을 첫째 안 먹어야 되고, 이미 생겨있는 기름때를 벗겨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청소를 해주는 성분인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것, 이게 바로 현미, 채소, 과일 이 세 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금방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요, 한 일주일 했는데 벌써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뭐 모든 사람이 일주일 만에 다 된다, 제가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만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사람들은 그렇더라, 그 얘기입니다. 이 발기장애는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신경에 어떤 이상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어떤 뭐 부담이 있어서 어떤 트라우마가 있어서 뭐 그럴 수도 물론 있겠죠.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해로운 식습관 때문에 생기는, 그러나 그것이 가장 많습니다. 뭐 이거는 음식만 바꾸면 이제 쉽게 치료되니까요. 발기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 뭐 이런 약 저런 약 그렇게 많이 쓰면 그로 인해서 생기는 부작용도 물론 있고요, 비용도 들고요. 그게 어디 적절한 시점에 그렇게 먹는 것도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 매일 하루 세 끼 먹는 음식만 가려 먹으면 아주 쉽게 해결이 됩니다. 발기장애 때문에 가정에 참 뭔가 사이가 조금 틀어지는 그런 경우도 흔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미식물식은요, 가정을 치료해주는, 분위기를 치료해주는, 부부 사이의 관계를 치료해주는 그런 약처럼 저는 생각이 됩니다. 발기장애 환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직 결혼 안 했는 총각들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고, 이거 겉으로 잘 표가 안 나죠. 뭐 그런 얘기들을 보통 잘 안 하니까요. 그 속으로 끙끙 앓지 마시고요. 현미식물식을 하시면 이 문제는 아주 쉽게 해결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